길이가 이에이인 타원이 있는데요. 이 타원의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이 타원의 서로 다른 두 꼭지점, 여기 위를 그리고 아래를 지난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한 초점을 지날 때 상수 A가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부분이죠. 어, 그러면 일단 반지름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자, 이렇게 이어보죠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보고요. 자, 그러면 이쪽이 C죠. 그럼 여기가 A가 되거든요. 그죠? 그리고 여기가 B, 이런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라는 타원의 기본적인 어, 성질을 쓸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반지름은 일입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여기도 이렇게 이을 수가 있죠. 그죠? 어, 지금 이 원의 중심을 O라고 잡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교점, 여기 교점을 어, 예를 들어서 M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. 그럼 삼각형 오엠씨를 한번 봅시다. 오엠씨. 이런 형태로 그려지게 될 텐데, 지금 여기 일이고 이쪽도 일이죠. 그리고 여기가 오고요. 그 다음에 엠에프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가 A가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여기 밑각을 이렇게 이제 잡을 수가 있는데요. 어, 이 그림상으로 보게 되면 여기가 밑각이 되겠죠? 요 라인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랑 삼각형 엠에프 프라임 F를 또 볼 거예요. 엠에프 프라임 M 그 F를 보게 되면 어떤 특징을 또 갖고 있냐면 얘도 여기 밑각이 같죠, 지금 이등변인 상태에서. 그죠? 그래서 여기가 A가 되고 이쪽이 이씨가 됩니다. 그래서 두 삼각형은 닮음이 돼요. 그럼 일 대 A는 어떻게 되겠느냐? A 대, 자, 일 대 A니까 변과 밑변이죠. 여기 변과 밑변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씨 이렇게 돼요. 그러면 A제곱이 이씨라는 관계식이 하나 나옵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이게 타원이잖아요. 그럼 타원이니까 요 길이 있죠? 요 길이. 요 길이가 A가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런데 여기 C잖아요. 그럼 여기서 또 관계식이 뭐가 나오게 되냐면 A 더하기 C는 원의 반지름인 일이 나오게 되죠. 그죠? 자, 문제에서는 상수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C는 일 마이너스 A니까 요 부분을 여기다 대입을 할게요. 그럼 A제곱은 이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겠죠? 그럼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요. 그럼 A는 근의 공식을 사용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짝수 공식을 쓰는 겁니다. 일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그런데 어, A는 양수죠. 그래서 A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